안녕하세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요즘 그런 생각 드신 적 없으신가요? 왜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더 잘나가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나는 이렇게 힘든 걸까? 세상은 불공평해 보이고 정직한 사람이 손해보고 거짓된 자가 웃고 있는 시대. 바로 그 질문을 품은 한 사람, 시편 기자 아삽이 우리와 똑같은 갈등과 눈물 속에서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은 단순한 설명이 아니라 실족할 뻔한 영혼이 다시 일어난 간증이며 흔들리는 이 시대를 위한 하나님의 초청입니다. 지금 마음이 무거우신가요? 혹시 세상에 밀려 나만 바보 같은 건가 하고 계신가요? 괜찮습니다. 오늘 그 마음 말씀 안에서 회복될 것입니다. 자, 이제 저와 함께 하나님의 성소로 들어가 봅시다. 진짜 형통은 어디에 있는가? 고난 가운데 있는 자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오늘 그 해답을 시편 칠십삼 편에서 함께 찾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시편 칠십삼 편입니다. 말씀 제목은 악한 자들의 형통과 의인들의 고난입니다. 성경을 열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자주 세상을 보며 흔들리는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 가끔 이런 생각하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저렇게 잘 사는 걸까? 왜 기도하고 예배하는 나는 자꾸 손해만 보는 것 같지? 오늘도 저 뉴스에 나오는 사람들, 편법으로 부자되고 뒷거래로 성공하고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이 집도 사고 차도 사고 잘만 살아갑니다. 반면에 나는 정직하게 살았는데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했는데 현실은 고단하기만 합니다. 이건 오늘 우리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시편을 쓴 아삽이라는 사람도 똑같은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는 거의 믿음을 잃을 뻔했습니다. 나는 거의 실족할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히려 질투하였음이라. 시편 칠십삼 편 셋째 절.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악인과 의인의 길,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첫째, 겉으로 보기엔 악한 자들이 형통합니다. 아삽은 말합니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들의 몸은 살이 찌고 강건하며 사람처럼 고난도 당하지 않고 우리처럼 재앙도 없나이다. 넷째, 다섯째 절 요약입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거짓을 일삼는 사람이 더 출세하고 회사에서 이익만 추구하는 사람이 더 인정받고 청년들 중엔 공정하게 노력하기보다는 한탕을 노리는 이들이 더 빨리 돈을 법니다. 심지어 그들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알냐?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열한째 절입니다. 이건 그냥 교만이 아닙니다. 이건 신성을 모독하는 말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없이도 잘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 아삽은 말합니다. 내가 마음을 깨끗이 한 것이 내 손을 씻어 무죄한 것이 헛된 것이 아닌가. 열셋째 절입니다. 믿음이 흔들린 순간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갔을 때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삽은 성소에 들어갔습니다. 바로 거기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며 말씀 가운데 들어가며 진짜를 보게 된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열일곱째 절입니다. 여기서 형제자매 여러분, 모든 전환이 일어납니다. 이 세상에서의 형통은 진짜가 아니었습니다. 겉보기엔 좋아 보여도 그들은 미끄러운 곳에 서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주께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나이다. 열여덟째 절입니다. 그들의 끝은 멸망입니다. 그들의 성공은 잠깐입니다. 그들의 웃음은 한순간입니다. 하나님 없는 형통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는 형통을 바라지 않습니다. 그 길은 패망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의인은 지금 고난을 겪지만 반석 위에 서 있는 자입니다. 아삽은 이제 고백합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나의 사모할 이가 없나이다. 스물다섯째 절입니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나의 영원한 분깃이시라. 스물여섯째 절입니다. 세상에선 흔들릴 수 있습니다. 돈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몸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시라면 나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내 마음의 위로자이시고 내 영혼의 힘이 되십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당신은 어디에 서 있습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이 시편은 우리의 눈을 다시 열어줍니다. 이 세상은 두 길입니다. 지금은 빛나지만 멸망으로 가는 길, 지금은 눈물이 나의 양식이지만 고난이 나의 양식이지만 생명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느 길에 서 있습니까? 악한 자들의 형통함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의인의 고난이 헛되지 않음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예배의 자리로 돌아오십시오. 말씀 앞에 무릎 꿇으십시오. 그때야 비로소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 내가 지금까지 속고 있었구나. 진짜 형통은 주님과 함께 걷는 이 길이었구나. 마무리 기도를 하겠습니다. 주님, 악한 자들이 형통한 세상을 바라보며 우리 마음이 실족할 뻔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의 성소에 들어와 깨닫습니다. 세상의 형통은 그림자요 허상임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가 진짜 복이었습니다. 주님, 오늘도 고난 중에 있는 주님의 자녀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이 결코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 반석 위에 세워주옵소서. 주님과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